자, 평행. 요래 연결하면 2대3 닮습니다. 그러면 OF 길이를 찾을 수 있어요.
네.
<clears throat> 몇 대 몇?
3대 5.
3대 5. 아, 밑으로 해야 되는데 그냥 하자. 4배 했네? 요 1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. 근데 지금 이 12라는 녀석과 이 밑변 BC도 어떤 상태다?
아니요.
평행하다. 그래서 요 삼각형이라는 것과 요렇게 된 삼각형이 무슨 관계일 거다? 닮음일 거다. 몇 대 몇?
6, 2대 5.
12. 톡.
2대 5.
몇 대 몇?
2대 5.
6으로 나누면 2대 5. 그럼 몇 대 몇?
5대 7.
5대 7.
7분의
요걸 찾자. X 대 12는 5대 7이다. 따라서 X를 계산하면 7분의 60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겠죠.
60. 80.
HC 끝났네.